광야는 후대를 서밋으로 만드는 현장. 신명기 육 장 사 절로 구 절 말씀, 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로 십오 절 말씀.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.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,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. 아멘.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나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이 전도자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습니다. 하나님 나라의 보좌의 능력만이 시 공간을 초월할 수 있고 전 세계 이삼칠개 나라를 살릴 수 있습니다. 첫째, 광야길을 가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. 하나님 자녀가 하나님의 계획과 소원을 모르면 헤매고 방황할 뿐 아니라 세상을 주도하지 못하고 오히려 흑암 세력의 노예가 되어 살아야 합니다. 하나님 자녀는 말씀을 보는 눈이 열려야 합니다. 자기 중심, 물질 중심, 성공 중심의 가치관으로는 절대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세상을 살릴 수도 없습니다. 애굽에서 해방되어 나오며 보았던 모든 재앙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과 생각과 영혼을 바꾸시려고 광야의 여정을 걷게 하셨습니다. 그래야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 시대와 전 세계를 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둘째, 하나님만이 주시는 능력이 있습니다. 개인의 상처, 가문의 영적 배경, 시대를 관통하는 불신앙 문화에서 벗어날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우울증, 불안증, 분열증은 물론이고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숨은 문제와 중독 등의 깊은 고민은 오직 하나님을 만날 때 해결됩니다. 하나님만이 흑암 세력과 환경과 현장과 불신앙을 이길 힘을 주십니다.
아침에 눈을 뜨고 밤에 잠자리에 들 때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만이 주시는 힘을 얻으면 됩니다. 그 능력을 힘입는 사람이 전 세계의 복음을 몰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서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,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각인되게 하시고 오직 복음만을 후대에 전달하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